댓글 달기는 사실은 블로그 활동의 0순위예요. 1순위도 아니야. 내 블로그에 포스트를 하나 만들면 그게 뭐냐면 SNS 시대의 호적을 만든 거예요. 호적이 있으면 뭐든지 해. 뭘 해도 좋아. 카톡, 내가 블로그 온 거 주소 요즘은 좋아하자고. 옛날에 블로그 한 거요. 포스트를 잘못 카피를 뜨면 주소가 길어가지고 옮기기 힘들 수도 있는데 요즘은 새로운 앱이 있어가지고 누르면 딱 그거에 맞는, 너무 긴 경우는 딱 줄여서 주소가 만들어져. 그래가지고 보세요. 내가 글을 잘 썼어. 이문이를 막 써놨어. 내가 그 어느 분야의 자료를 엄청 수집해놨어. 백날 해놔봐도 와서 보고 간 사람이 보고 가고 말지 그 사람은 나하고 스킨십이 안 생겨. 총무님이 회장님 그 말씀 하셔야 됩니다. 한 3번 말하자면 저를 쥐어봐가지고 시니어 블로그 협회자니까 시니어 행복한 시절인가, 아, 시니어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여기에 교육교 이런 거 뭐든 글이든 뭐든 시니어 행복에 관한 글을 열심히 수집해놓고 저도 가끔 제 글도 쓰고 해서 놓아요. 그러니까 블로그 제목에서 내가 어느 분야의 친구를 만들고 싶다. 내가 어느 분야의 전문가다. 내가 어느 분야의 뭐다. 그걸 블로그에 써놔야 돼. 제목을. 그런데 그게 무슨 부분이 담겨 있는지 이름을 설명해. 블로그 이름을. 다음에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이 책은 두 번째 시간에 드리라고 책은 아까 답변을 제일 열심히 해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무슨 틀고요. 잠깐요. 말하면요, 내 깨복적인 친구들은 더 친해져. 댓글을 퇴고해가면서 수정해가면서 정성 들여서 보완하면 그게 언젠가 통해. 이 세상이요, 언젠가 통합니다. 정성을 들인 건 반드시 정성이 들어가. 통하게 돼 있어. 그래서 댓글도 퇴고하고 검색 검증한다. 아까 처음 이런 말 했어요. 외국의 사례나 유명한 국내 저명한 사람 거 하나 검색해서 집어넣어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승전 결에서는 그걸 다 아우려서 짤막하게 반전 멘탈 해줘. 그러면 그게 최고의 글이 돼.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댓글 검색 검증에 산다 중에 댓글 쓸 때 어떤 사람이 글을 써놨어. 내가 거기다가 그 사람의 글에 한 두 가지 부분을 보완해주고 싶어. 그래서 그 사람 글이 완성이 됐으면 좋겠어. 보완하고 싶은데 내 생각이 막연해. 왜냐면 그게 가물가물해. 예를 들어서 영어 단어를 프렌드라고 썼는데.